옮겨서 까면 안 될 것 같은데. 이쪽 것도 봐봐야겠다.
가격대 성능비는
어쩌지? 배수구?
아, 거기 세요.
배수구도 새?
아니요, 배수구는 안 세요.
안 새지?
네.
공인이야기는
응. 아이씨, 까먹네. 우와, 많이 새네.
보이시죠?
어, 줄줄 새네.
동, 동영상 봤어요, 형님?
어, 많이 샌다.
한 번 더 내려보라 그래요.
자, 잘할까?
보여요? 샌디 보여?
어, 사장 한 번 더 내려!
샌디 보여요?
네.
어휴, 다행이네요. 샌디 보인다고. 다행이에요. 샌디 보인다. 그러니까 안 보이는데 깜깜해.
좀 이따 물 창 내려줄 거야.
음, 네.
많이 새네. 아, 이렇게 찾기 겁나 힘들겠다. 어, 바닥하수구 한번 내려줘.
네.
어, 사장! 물 장가불고,
이게 더 큰 원인이네. 보이는 걸 또.
음. 그 옆에 것도 샌다.
아.
요것도 조금씩 새, 한 방울씩. 한 방울. 시원아, 저거 벽돌 떨어지려고 하니까 저거 치워버려.
네.
저거 돌 떨어지면 그